안녕하세요 여러분, 제로입니다. 오늘 이렇게 인사를 드리는 건 다름이 아니라 새로운 영상 시리즈를 계획하고 있다는 걸 알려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제목은 제로의 이야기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여러분들이 평소 제게 궁금해하셨거나 하고 싶었던 이야기를 적어서 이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받은 이메일 중에서 몇 가지를 선정해서 답하는 형식으로 영상을 제작할 생각입니다. 엘소드에 관한 질문도 좋고 저에 대한 질문도 좋고 본인의 이야기를 하셔도 좋습니다. 다만 너무 개인적이거나 제가 답하기 곤란한 질문에는 대답하지 않을 생각입니다. 이메일 주소는 여기에 적힌 이메일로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이메일을 보내실 때에는 간단히 자기소개를 해주시면 제가 이메일을 보내주신 분이 누군지 조금 더 잘 알 수 있고 저희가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